요, 안녕하세요. Eraing입니다. 오늘은 밥을 먹으면서 수다를 떨게요. 오늘 먹을 건 좀 특별한 음식. 짠! 연어회, 좀 회덮밥. 다 마트에서 원래 육천팔백 원인데 사천 원. 세일해서 사천 원. 얘는 오천팔백 원인데 삼천 원. 한 끼에 칠천 원이면 적진 않은 금액이지만 요즘에 회가 너무 땡겨요. 땡겨갖고 원래 제가 회를 별로 안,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었거든요. 초밥은 좋아하는데 회 자체는 별로 안 좋아하는? 근데 이게 약간 시간이 지나면서 입맛도 변하나 봐요. 최근에 그냥 이유 없이 회가 너무 뜬금없이 자꾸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그냥 오늘 샀어요. 요즘 먹을 거에 되게 돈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맛있겠죠? 그러니까 막 많이 먹고 그런 건 아닌데 제가 원래는 편의점 음식 같은 걸 많이 먹었었거든요. 그러면서 한번 건강이 확 나빠진 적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그때부터 이제 약간 건강하게 먹는 거에 대해서 중요성을 느껴가지고 음, 이건 새 옷인데. 에휴, 내가 이렇지 뭐. 바보 같아. 아, 어떡하냐. 어, 초장 아주 많이 흘렸어. 제가 이렇게 덤벙거립니다. 아, 이거 새 옷인데 그래도 여기만 묻었으니까. 음. 가위로 잘라야겠어요. 아, 이 옷이 새 옷인데 어제 주문해서 왔어요. 제가 겨울 후드가 따뜻한 게 없어갖고 다 얇은 면밖에 없어갖고 너무 불편해가지고 샀습니다. 난 난장판이야, 난장판. 빨리 먹고 싶은데. 제가 회를 먹고 싶어 한다 해도 아직은 회는 초장 맛으로 먹는 것 같아요. 초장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초장 달라 그랬어요. 그냥 회 말고 회덮밥으로 산 이유는 제가 야채 뭐 같이 먹고 싶어서 야채랑 먹는 게 좋아요. 근데 또 그러면 회가 좀 부족할 것 같아서 음, 초장맛. 회가 부족할 것 같아서 연어회를 같이 산 거죠. 요즘 돈이 없지만 먹을 건 잘 먹고 살아야 한다 생각합니다. 미래의 나에게 열심히 고생하렴. 아, 먹기가 진짜 힘들었네요. 잘 먹겠습니다. 숟가락에 다 묻어가지고 잘 몰랐는데 안에 날치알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무슨 회지? 음, 꼬들꼬들. 된장국. 컵국이에요. 요즘 컵국을 많이 마셔요. 음. 이렇게 생겼어요. 연어도 먹어봐야지. 오, 아름다워. 헉, 너무 아름다워. 잘 먹겠습니다. 어, 너무 아름다워요. 아름다운 비주얼. 우와. 음. 아, 포켓몬고 게임이 요즘 되게 인기 있잖아요. 오늘부터 시작했어요. 하도 인기가 있길래. 제가 원래 게임을 잘 안 하거든요. 제가 승부욕은 되게 강한 편인데 게임을 되게 못해요. 막 리듬 게임 이런 거 말고는 조작하고 이런 게임을 진짜 못해서 지는 건 또 싫어하는데 그래갖고 게임을 안 하거든요. 아예 안 하는데 하도 인기가 많아서 시작했는데 오늘 이브이 세 마리 잡았어요. 그리고 파이리 보이나? 파이리. 처음으로 파이리 잡고 이브이 잡고 귀요미. 아, 그리고 아까 웃겼던 게 아까 밖에 이제 마트 이거 사러 가면서 얘를 켰었거든요. 그래서 얘 걷다가 나온 거예요, 포켓몬이. 근데 그 액정 안에 안 보여가지고 제가 막 헤매고 있었어요. 어디 있는지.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화면 화면 이렇게 보면서. 그랬는데 지나가던 외국분이 그것도 통화하고 계셨거든요. 근데 나한테 갑자기 이렇게 하더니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에? 에? 이러다가 이렇게 화면 되니까 진짜 여기 포켓몬이 있더라고요. 아, 너무 재밌어 웃겼어. 어떻게 아셨지? 내 포즈가 딱 그렇게 티가 났나? 역시 세계 속의 포켓몬고. <laughs> 그래갖고 다행히 무사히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분은 잡고 나서 보니까 이미 가셨더라고요. 음? 이게 뭐지? 왜 이렇게 맛있지? 회가 되게 부드러워요. 깨끗이 먹어야 되는데. 맛있어. 나중에 얘로 eating sound 찍어도 아삭아삭해서 맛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원래 처음에 목표는 이브이를 잡는 거였는데 오늘 뭐 첫날에 세 마리나 잡아버렸으니까 이제 피카츄랑 걔 누구야? 푸린! 푸린이 잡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피카츄는 일단 주인공이니까 잡고 싶고, 푸린은 제가 에이에스엠알 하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잠을 부르는 <laughs> 입장으로서 음, 한 마리 잡고 싶네요. 음, 맛있다. 오늘 동영상 하나 올라갔을 텐데 잘 올라갔을까요? 음, 올라갔나 봐요. 좀 이따 댓글 봐야지. 요 회는 뭐지? 음. 근데 혼자 먹을 때는 이제 보통 제가 애니메이션 보면서 먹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훅훅 가고 음식도 훅훅 먹는데 혼자 중얼중얼 하면서 먹으려니까 되게 음식 양도 많은 느낌이고 시간도 안 가네요. 음, 맛있다. 음. 초장과 야채와 회의 조합이 아주 절묘해요. 근데 사실 회덮밥은 야채랑 회를 어떻게 조절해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뭔가 그래서 마지막에 회가 엄청 많이 남는 느낌? 음.
요만큼 남았어요. 지난 회가 엄청 많이 남았어. 이제 타겟은? 음, 아름다워. 와사비만 찍어 먹을까요? 음, 맛있다. 음. 아름다운 빛깔. 면을 이렇게 싸주고 먹고 싶어요. 너무 맛있는데 너무 금방 사라져요. 마지막 한, 한 입. 음. 이것이 행복인가? 잘 먹었습니다. 안녕!